잘 지내니?
<laughs> 얼마 때였다 했죠?
뭐 액수는 좀 고액이라 얘기는 안 할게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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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러면은 천 up down. 천 기준으로 up down.
업이죠. 잘 지내니? 아, 이거 이름 삐 처리 되죠? <laughs> 네, 편집해주세요. 그 얘기를 할게요. 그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경호일을 한번 했었는데 이제 친구랑 같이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집을 사야 돼가지고 집을 잡아야 돼가지고 노숙을 하면서 경호를 했어요.
그, 그 형식적인 그 노숙이요. 막 지하철 뭐 몇 번 출구에서 신문지 덮고 그런 노숙.
어, 그러다가 이제 다른 알바 해가지고 찜질방 가서 자고 약간 이렇게 진화된, 그러다가 이제 칠십만 원만 있으면은 집을 잡을 수 있는데 아 너무 노숙이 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칠십만 원을 빌리고 싶은 거예요.
아,
그때 차라리 그냥 대출을 받았으면은 신용 안 떨어지고 그냥 다 갚을 수 있었을 텐데 그 한 형이 소개를 해주더라고요. 가계통이라고.
아, 그 핸드폰
예, 칠십만 원이 필요했는데 결과적으로 천만 원 돈의 빚을 지게 됐어요.
천만 원 다 들고 쓴 거죠?
제가 받은 돈은 삼십만 원이요. 이래서 가계통이 위험하다 해가지고.
와, 구백칠십 남겨먹는 장사네.
그, 그건 알아갈까요?
네, 구백칠십, 구백칠십 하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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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구백사십?
어, 어.
<laughs> 오케이. 아까 그 뭐 천만 원 빚 있다는데 그거 다 갚았어요?
아니요, 그거 포기했어요.
이자만 내고 있는 거예요?
아니, 이자도 안 내요.
아, 에?
저는 신불자로 살고 있습니다. 저 여러분 신불자예요. 돈 빌려주지 마세요.
아, 아, 신불자라고요?
네.
아, 그러면은 현금 갖고 생활하는 거예요?
네.
에?
<laughs>
아, 가능해요? 아, 저는 약간 계좌이체나 이런 거 뭐 뿜빠이 할 때 이제 무조건 카드 써야 돼가지고, 아, 저는 잘 못 느끼게, 아, 좀 불편하게 느낄 것 같은데.
아, 친구들이 저 돈 많은 줄 알아요. 현금만 들고 다니니까.
그러면은 신불자에서 회복할 생각은 없어요?
포기했어요. 저 스물다섯 살까지만 살 거예요.
있습니다. 중학교 때 한 번 있는데 이거는 돈을 떼먹힌 건 아니고 뒤통수를 한 번 당한 적이 있어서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 고일 때인가 언제, 언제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
중학교 때요?
좀 오래돼갖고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제가 가족들이랑 여행을 한번 갔었어요. 한 이박 삼 일로 갔었는데 친구들한테 이제 말하고 갔죠. 이번 주에 여행 간다. 갔다 왔는데 집이 난장판인 거야.
어? 네?
집, 집이 무슨 도둑 든 것처럼 무슨 난장판인 거야.
<laughs>
그래갖고 어 이게 뭐지? 무슨 일이지? 해서 이제 경비실로 내려갔죠. 씨씨티비 봐야 되니까. 집이 십팔 층이었는데 뭐 아무것도 잡히는 게 없는 거예요.
뭐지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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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베이터에?
엘리베이터에. 엘리베이터에 아무도 없는 거야. <laughs> 그날에. 음. 아, 그러니까 처음엔 몰랐죠. 처음에 우리는 모르고 있다가 이제 다른 쪽에 씨씨티비가 있는데 친구들이 십팔 층까지 계단으로 걸어 올라온 거야.
어, 누가요?
친구들이.
친구들이?
<laughs> 와, 이 새끼들 뭐지? 아니, 이 자식들은 뭔가 싶어서 그날 다음날 학교를 가서 물어봤죠. 친구한테 야, 너 어제 우리 집 왔었냐? 우리 집 뭐하고 왔냐? 그랬더니 걔는 미안하다고 해요. 아 진짜 미안. 그냥 배고파서 잠깐 들어갔다가 <laughs> 너무 배고파서 잠깐 들어갔다가 너무 춥고 그래서 잠깐 들어갔다가 빵이랑 그때 뭐 담배 피니까 애들이 담배 몇 개 폈다.
아, 배고파서 들어갔다고? <laughs> 아,
야, 근데 집은 왜 어질러져 있냐 물어봤더니 자기들이 너무 무서워서 도둑인 척 하려고 <laughs> 그랬다고.
그게 뭐야? <laughs>
아 그래서 뭐 돈 뜯긴 적은 아니고 그냥 친구들한테 한번.
친구가 맞아요? 그 친구라고 할 수가 없는데?
아 근데 원래 아니 친구들끼리 비밀번호 알려주고 하니까 뭐 우리 집에서 집 가까운 친구들은 그냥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기도 했으니까.
아, 어, 없을 때도?
그러니까 내가 먼저 가라고 가 있으라 하면은 그럴 줄은 몰랐지.
아,
난 집이 그렇게 개 난장판 돼 있을 줄 몰랐어. 걔랑 아직 친구예요.
아, 그래요? 아, 대단하시네요.
<laughs>
구 년 친구인데 원래 구 년 동안 알면서 그 친구가 원래부터 그런 사람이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원래부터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제 주변 친구들도 전 남자친구는 건드리지 않아요. 그러니까 친구의 전 남친은 안 건드려요. 안 만나지. 만약에 친구랑 이 A라는 남자랑 사귀었다가 헤어졌어. 그럼 내가 굳이 이 A라는 남자랑 만나지 만날 필요 없잖아요. 그래서 건드리지 않, 않고 그것 때문에 그냥 구 년 전에 뭐 잠깐 다툼이 있어서 아 그래 그러면 전 남친은 안 건드리겠다. 나도 그럼 그 상대방 이렇게 반대로 입장 생각했을 때 나도 기분이 나쁘니까 전 남친은 안 건드리겠다 했는데 이번에 최근에 나랑 헤어졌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헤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친구한테 오랜만에 연락을 했는데 너 어디냐? 그래서 나 너무 힘들다 술 먹자 이랬는데 아 나 지금 약속이 있어서 어딘데 뭐 누구랑 술 먹는데? 이랬는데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뭔가 느낌이 깨림직해. 그래서 누군데? 이랬는데 딱 이렇게 지나가 전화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술집에 제 전남친이랑 단둘이 술을 먹고 있는 거야.
아, 그걸 본 거예요?
네.
직접?
그래서 너 뭐냐? 일단 나와. 했더니 아니 사실 너한테 얘기하면 기분이 나쁠까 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하다가 그것 때문에 그 친구랑 좀 사이가 대면대면 했었어요. 근데 참 이게 좁은 게 또 그 친구가 제 전남친의 친구랑 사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제 저 빼고 제 전남친이랑 자기의 남자친구랑 자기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막 술을 먹는 자리에서 내가 너무 서운해서 술을 먹, 먹은 상태로 그 술집에 찾아가서 내가 솔직히 우리가 구 년 친구인데 그 옛날에 말하지 않았냐, 전남친 안 건드리기로.
응, 응.
근데 너랑 나랑 할 얘기가 남아있지 않냐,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저한테 갑자기 욕을 하면서 그 거기 있는 남자들이 남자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야 너 그냥 꺼져, 미안해? 미안하면 꿇어봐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저도 그때 술을 먹은 상태에서 찾아간 거였으니까 아 그래 미안하다, 미안할, 미안하니까 너랑 나랑도 지금 너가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전 남친이랑 술을 먹고 지금 그렇게 계속 만나고 다니고 나는 너를 이해할 수가 없다, 그냥 우리 연 끊자 이러고 약간 지금 아예 연을 끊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엄청 뭔가 믿었던 친구를 잃은 느낌?
근데 왜 난 예림 씨가 이해가 안 되죠?
아 그래요?
<laughs> 어, 뭔 상관이야?
왜요?
어쨌든 전 남친이면 똥 차였을 거고.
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전 남친이어도 뭔가 전 남자친구랑 내 친구랑 단둘이 술을 마시는데 기분 나쁘지 않아요?
단둘이 먹었다는 게 아니었잖아요, 방금.
그러니까 그 전에, 그 전에는 단둘이 먹었었죠.
친구들이랑 같이. 음, 음.
연락을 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분명히 나랑 둘이서 헤어지고 나서 아 친구야 나 힘들다 하고 헤어지고 나서 술 먹었을 때는 아 걔 똥차라니까 그, 그러게 헤어지지 그랬어 막 이러면서 걔 욕 엄청 했으면서 뒤, 알고 보니까 나한테는 숨기고 내 전남친이랑 술 먹고 있고.
근데 아니, 그러니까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좀 좋게 생각하면 똥차 버리고 이상한 년 한 명 버리고.
아, 아유, 걸렀다, 걸러졌다.
<laughs> 아, 그쵸. 어, 좋은 거 아닌가.